잠시만 골키퍼 들어갈게. 좀 움직이고 있어. 승우 올 때까지.
여행 간다니까. 너 이거 찍었지? 현수막 이런 거. 내일 찍어도 되니까 하라고.
오는 거 다 하고 밖에 나가봐. 오는 거 나가면 뛰어가. 차, 차 밖에 차. 야야야야야, 천천히. 급한 거 없어. 천천히 하라니까 천천히 오네. 씨.
S 화이팅!
괜찮아, 그냥 앞으로.
말하면서 하자, 말하면서.
승민 나가!
한 명이야 여기?
원! 아, 지금 자르니까 그렇지.
완전 어줘! 그렇지!
아니 나 어차피 가야 돼.
저쪽으로.
어, 내가 너한테 보내줄게.
오케이, 동우 나이스.
한결아, 끝까지 가는 거 아니다.
가운데 비잖아, 주원아.
그렇지! 앞으로
해봐, 해봐. 오케이, 나이스. 민준 빨리 온다.
니가 승민이가 일 대일 해서 크로스 할 것 같아 가는 게 아니라 골대로 들어와야지.
세준아, 킥.
내가 일 대일 돌파가 아니라 내 자리 정적으로 잡았을 때 받으러 가는 거야.
킥이다, 킥.
다시 형 집중해라. 움직여라. 그렇지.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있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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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승민이 반대. 아, 이거 더, 더, 진짜.
저희 나이스. 에이.
미안하다 그래, 미안하다 그래.
내려와, 내려와. 세준아.
카메라 갖고 왔는데.
버리지 말라니까.
그거 말고 그 캠 카메라 하나 있어.
세준.
너 누가 좀 더 들어오라고.
그건 괜찮아요. 아, 그거는
때린다. 준이야, 때린다고.
촬영하래?
영상.
그래. 가자. 니가 나, 니 나가, 니 나가라고. 하이, 하이. 앞으로. 툭. 가져가. 아무나 가져가고.
원. 에이, 원.
그렇지. 사이드.
와나 미리 미리.
누구 나가. 안 돼. 승민. 늦었다. 에이, 솔로.
지율이 진다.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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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준아 왜 모르냐?
오케이.
박세준, 양동호 왜 물러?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가 딱 잡았을 때 이거 한 번만 봤을 때 압박이 안 들어오면 앞으로 할 수 있지, 그지? 그것만 하고. 그리고 처음에 안 됐었잖아, 그지? 그럼 백 주고 또 받으라고.
왜 자꾸 무르는데 제가 슈팅각 주는데.
야, 도해.
민준아, 공을 잡아야 뭘 하지, 임마.
그렇지. 네가 준비 안 한 거다.
현주야.
그렇지, 맞아 맞아 시영아 맞아.
One, two, 오케이. 칠, 솔로. 아, 거치 마라.
와.
괜찮아, 빨리 해.
괜찮아.
아니 하시오. 네가 거기서 주춤해버리고 공이 일로 빠진 거야. 안 되면 끊으라니까.
에스 화이팅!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야, 괜찮아, 할 수 있다.
아직 안 끝났어. 괜찮아, 해. 준비 좀 하고 있어라 지금.
야, 할 수 있다.
승민 나가! 승민 나가라고 그래.
진영 집중!
같이 올라서라.
한 번에.
완아, 완아, 민준 어떻게? 지금 길 막으면서 패스 길 막으면서.
이거 안 된다니까.
주원.
오.
맞자. 완아 어디 있어? 돌린다. 민준 길 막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안 된다니까 지금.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세준이 바, 세준이가 던지고 민준 받아라.
승민이 안으로 들어와.
라인, 라인.
빨리 들어와. 십 번 쪽으로, 십이 번 쪽으로.
아시형 잘 봐라.
오케이, 다시 세준.
네가 나오면서 하면 되겠구만.
민준아, 지금 뭐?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죠. 그렇지. 해줘 승민이 빨라. 오케이.
동우.
공부터.
오케이, 나이스.
움직여.
누가 좀 말해라.
괜찮아, 지금 받아줘야 돼.
상훈,
그리고 한결이 열리잖아. 그렇지. 안돼!
상훈아.
안돼! 그냥 발밑! 그냥 발밑!
빨리 줘야 돼.
앞에 공간 한결! 한결! 아, 발바닥 한 번에. 아, 앞으로 앞으로!
버리는 거잖아.
접어 접어.
한 번에 공간에! 그렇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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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이스. 나이스.
돌아서라고 아이씨.
지금 나이스.
누구 나가!
현준아 너 현준아.
한결! 그렇지!
오케이. 지훈이 나이스. 아, 창훈아.
한결아, 돌아서야 될 걸 돌아서야 돼. 니 지금 야, 네가 다 보니까 계속 니 밑으로만 상대가 그렇게 주식이 안 나가다니까.
민준, 애들 못 버리지 말래. 나이스.
유찬이 가, 한결이 가라.
돌아서라고 전지호
유찬이 가. 한결, 한결.
앞으로 해.
오케이, 민준. 나가면서. 오케이, 창.
유찬아, 거기서 네가 받으면 위험해. 앞으로 하라 그래. 야, 니네 수비라인 그렇게 처져 있으면 안 된다.
아니 유찬이가 가면 한결이 받아.
좀.
한결이 줘.
야, 왜 내리냐고 주원아, 니가. 안돼. 에이. 아, 지훈아 급하다. 에이, 손. 손.
아, 그냥 한 번에 하라니까.
원.
네가 지금 딸려갖고 몇 개를 주는데.
하고 짝.
이승민이 스크람서, 이승민이 스크람스로 가라고. 너네 둘이는 너네 둘이 헤딩하러 들어가고 더 가까이 가.
이승민, 승민아 벽세라고.
현준아 뒤에 봐라.
어, 어딨냐?
아니 야, 야, 야! 공을 막아야 돼, 사람을 막아야 되냐. 이씨. 핸들, 핸들.
아, 창훈아.
솔로, 솔로.
저거 툭, 저거 빠르게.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원아 따라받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하라고.
오케이. Good.
앞에다 줘야 돼. 야, 이 한 번에 하라잖아.
주원아, 조금 더 앞으로.
때문에 지금
One stop. Stop. 야, 야.
네가 지금 가져나가다 잘려갖고 몇 개를 줬냐 지금.
오케이. 세준, 세준, 빨리.
우리한테 빨리 들어와. 그리고 승민이랑.
아, 킥 봐라 진짜.
이거 다른 방이 아닙니까?
오케이, 지은.
아, 승민아 앞으로 해라고.
동우 라인. 아, 준비 좀 해라.
허리로, 허리로, 허리로.
아,
머리.
그렇지, 마무리.
아 임시완아, 야, 임시완, 준비 좀 해라.
아, 니네 미드필드 라인이 너무 높다고. 거기 서서 헤딩해.
됐어. 와나 숨어있지 좀 마라 제발.
사이드로 시영이가, 시영이가 good. 끝까지 해줘야지. 안 나가는 것 같은데 현준아. 와, 안 뛴다, 안 뛰어. 말을 해라고 그러니까. Good. 두, 두.
돌아.
하다가 툭. 그렇지.
오케이, 너무 나이스.
Cutback, cutback, cutback.
오케이.
야, 임시야.
앞으로 해! 앞으로 해라고!
안으로 가야 될 거야 이거. 공반. 돌아서, 돌아서.
한 번에, 한 번에.
유샤.
아, 와나 터치 좀.
끝까지 하다가 넘어가.
오케이.
아,
야, 임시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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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준이가 앞으로 하라고.
그냥 그거는 현준이 저번에 그냥 이 대일 받으면 끝나는 거야. 그렇지. 끝까지. 승민!
지야.
안 돼!
동원.
아,
오케이, 헤이.
유샤.
헤이, 원.
그렇지.
어, 빠르다.
해라!
민주야, 벌려, 벌려.
아, 여기. 어, 현준.
오케이. 민준. 아, 민준아, 뻗지 마.
오케이.
어, 가져가야지.
박민준. 킥, 빨리.
승민아, 빨리 내려가라.
한 번에 저리, 저리.
그렇지.
머리 넘기지 마.
사이드로.
공간. 아, 지우라.
현준이 안으로 들어가, 현준아.
현준아, 안쪽으로. 승민아, 좀 같이 해주라고.
빨리 멘트 체크.
그 여기 배, 배치
같이 떠줘라.
여기 가운데요.
아들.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말고 쫓아가야 돼.
이거는 이제 본부석 거고요.
공을 우리 볼인데 왜 버려? 니네 헤딩 안 하면 골 먹는다. 집중해라.
유차 멘트 봐라.
승민아, 뒤에 칠 번, 십이 번, 승민 십이 번.
멘트. 아.
야, 정신 차려. 이거 나오라고.
준이야, 더 앞으로 와. 준이야.
한결아, 자, 한 칸만 더 내려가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 아니, 아니. 어, 그쪽으로. 더 내려가라.
내려가라.
어, 걔 사 번하고 같이 봐.
저기.
아니, 클리어가 뭐 하는 거야? 좁혀, 좁혀. 하시형이랑 좁히라고 김준이랑 더 좁혀.
유찬아, 내려가. 짧다, 짧다, 됐어.
이게 안 나, 끝까지 안 날아간다고 한결아.
한결아, 좀 더 내려가고.
현준아, 좁혀라. 앞으로 오죠. 공간을 줘야지. 또, 또, 또 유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야 돼, 잡아. 올라서, 올라서, 올라서.
천천히, 야, 천천히 올라서.
아야, 씨.
현준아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야! 두 손으로 잡고 정확하게 차.
유찬아 내려가라. 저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아, 줘, 현준이 줘, 현준이 줘. 가까이 와서 던져. 머리로. 좁혀라, 이승민, 좁히라고.
수비! 따라가!
이승민! 수비할 때 좁히라 그랬다, 너.
한결아 안 날라, 야.
안 날라온다. 좀 더 내려가세요. 유찬이 좀 더 올려라. 현준아, 들어가라. 아, 넘었어.
어, 해줘.
가라, 현준이.
빨리 가야 돼.
아니, 가라고.
어, 끝까지 가라.
이걸 왜 쳐서 받아, 한결아. 쳐서 해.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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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현준이 이거 앞으로 하면 찾아서 만드는 게 맞나? 들어가, 너. 한결아, 절로 가. 현준이 절로 가. 야, 승민이 쪽. 좁혀 들어가라고. 야, 좀 들어가라고.
준이야 안으로 들어가.
다시 형이 올라서 구 번 쪽으로.
나이스 킥.
아니, 뺏겨도 앞으로 하라고, 이승민.
연결. 해줘,
승민, 승민, 에이.
해!
와, 진짜 씨.
민준아.
연결, 줘.
해!
한 번에 줘. 한 번에 주라고.
네, good. 가, 가, one!
그래, 줘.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앞으로 해.
계단 밀어.
네가,
완아 미리 예측해라.
빨리 밀어.
네가 빨라.
어.
한 번 해, 더. 아, 더 해야 돼.
더 바꿔야 돼.
오케이, 박스 확실히.
더 내려가야 돼. 또 일로 온다. 아. 승민, 승민, 승민.
주원아 올리라고 상훈이랑.
한결 집중.
앞으로 해라. 앞으로 해라.
앞으로 하라.
동호 good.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good.
열어, 열어.
One, one, 어.
줘, 줘, 줘.
돌아.
아이씨.
원아. 칠.
그렇지.
오케이. 재준이 good.
한결, 한결.
아하. 야, 앞쪽으로 좀 하자.
그렇지. 넘어가, 넘어가.
오케이, 동호 good. 동호 nice.
너 정신 좀 차려라, 야.
야, 임시완. 공 보는데 보고 뛰려니까 늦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해라, 에스엠.
이렇게 뛰어나. 아니, 한결. 아, 이렇게 가지 말라잖아.
김진. 한 번 더, 동호. One, one.
아이, 맞춰. 미리 쳐지지 말고.
야, 뒤에 무르는 게 아니고, 좀 하나.
라인 봐라 라인.
한결, 솔로! 솔로!
같이 해줘야 돼.
아, 진짜.
같이 해줘.
한결 나간다.
아, 재준이 good.
아.
원아, 그대로. 안 돼. 안 돼. 쳐.
네.
아, 상훈아.
유찬아, 너 거기서 그렇게 해버리면 찬스 또 먹는다.
전상. 전상. 전상훈. 그냥 따라가. 원아, 원아.
한결이 공간! 한결이 공간! 승민이 받으러 내려와!
상훈 앞으로 쳐봐라.
승민이 받으러 한결이 공간!
오케이.
승민이 발밑! 발밑! 한결이 공간!
바짝! 상훈 주원아! 아, 백주원 진짜!
호.
야, 주원아! 네가 왜 끝까지 가 있어?
승민아. 아, 가져가면 되는 거잖아.
원아.
뒤로 와라 승민아 뒤로 왔다가.
원아, 네가 거기에 왜 붙어있냐?
야, 아이, 기다려, 기다려! 골대로 들어가라고.
움직여!
돌아서 돌아서.
눌러야 돼.
머리.
눌러야 돼.
머리.
줘, 줘, 줘.
아, 임시야 진짜.
넘어가야 돼. 들어.
승민아.
때려.
오케이.
빨리 해라 했어.
어. 승민아. 아니 서서 차지 말고 밀어 들어가면서 밀어 넣으라고 좀. 내려가 빨리 안으로 좁혀.
민준아, 민준아 거기 있으면 공원아.
Good, good.
골, 골.
해! 돌파해! 너 뒤로 하지 말라 해라. 아.
지 안으로.
멘트만. 나와야 돼.
사이드로, 헤이! 그렇지. 그냥 한 개를 줘! 한 개를 줘!
전상훈 나와.
자, 이제 솔로 네가 해야 돼.
해봐, 해봐, 해봐.
네가 자신 있게. 그렇지. 넘어가.
들어. 들어.
나도 거기 딱 서.
됐다. 오케이. 오케이.
한결. 그렇게 해야 돼.
전상훈 나오라고.
아니, 승민아. 네가 해야. 네가 안으로 해야 돼. 안에다 아무데나 집어넣어. 뺏겨갖고 역습 당한다. 뺏겨도 앞으로 하라고 임마.
아, 빨리 나온다.
내려 있어.
아니, 아니.
지호. 좋아 공간. 아, 와나 미리 넣어라.
그리고 현준아 더 해야 돼.
왜 뒤로 가냐 민준아.
야, 이거 야, 유찬. 승민.
아, 그냥 낸다. 야, 백주호, 강민준, 지호 일로 와.
이.
후보.
그러니까 사이드로.
지우야.
달려.
지우야 나와.
끝까지 파울하지 말고 쫓아가야 돼.
빨리 와봐. 다 후- 후보까지 다 오래.
빨리 받아라 또.
빨리 들어와 승민아. 그렇지.
아, 나 후보라고.
교체 선수까지 싹 다 장비 선수 다 할 거예요.
봐봐. 인사 다 해.
Good. 그냥 솔로. 아니 네가
사이드. 네, 민준 잡고 주원이랑.
오, 뭐야, 턴 뭐야 방금. 반대 반대. 아, 이제. 오, 아, 뭐야, 공이 두 개가 됐어.
그렇지 돌아 솔로 사이드로 톡.
공이 두 개가 됐어.
안으로 받아. 들어, 공이 들어. 톡. 그렇지 또 톡.
네, 좋은 나이스.
오케이. 와, 잘했다. 와, 뭐야? 저분이
인사드려가.